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뉴스를 스케치해드리는 HTC 뉴스케치의 탑프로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도 거품없이 신속하게 오늘의 미국 뉴스를 스케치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헤드라인입니다. 에프스타인 관련 문서 공개를 두고 공화당 내 갈등이 격화되며 미국 하원은 사실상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엡스타인 의혹을 피하려는 듯 오바마 전 대통령을 반역죄로 지목하고 체포되는 가짜 에이아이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킹 목사 암살 관련 에프비아이 문서 등을 포함한 기밀 자료 이십삼만 페이지를 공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국경수비대가 국경을 넘어 주요 도시에서도 이민자 단속을 실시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필리핀과 무역협정을 체결하며 상호 십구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산 제품은 무관세로 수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는 상승하며 마감했지만 나스닥은 하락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최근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러시아는 삼 차 협상에서 큰 기대는 어렵다며 포로 교환 정도만 성과로 본다고 밝혔고, 우크라이나는 푸틴과의 회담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야전병원 책임자를 위장작전으로 체포해 국제기구들이 인도적 공간에 대한 침해라면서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블랙사바스의 프론트맨 오지 오스본이 투병 끝에 칠십육 세로 별세했으며 그의 음악과 무대는 수십 년간 대중과 함께했습니다. 간단한 활동으로 행복을 높인 빅조이 프로젝트는 전 세계 참가자들이 정서 안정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효과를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오늘도 뉴스캐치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에프스타인 관련 문서 공개를 둘러싸고 미국 하원이 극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강경 보수 성향의 공화당 의원들이 법무부의 자료 전면 공개를 요구하며 당 지도부의 반기를 들었고, 결국 하원은 예정보다 하루 앞당겨 조기 휴회에 들어갔습니다. 이아람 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자, 지금 하원 상황이 꽤 심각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원은 지금 사실상 올스톱 상태입니다. 이번 주 표결에 오를 예정이었던 법안들은 모두 보류됐고 공화당 소속 규칙위원회 위원들이 두 주 연속 회의 자체를 거부하면서 의회 운영이 완전히 멈춰섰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경 보수 의원들이 제프리 에프스타인 관련 모든 정부 문서에 즉각 공개를 요구하며 지도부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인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른 거군요.
공화당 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목소리가 나왔습니까?
기자 자유지대 코커스 소속 랄프 노먼 의원은 민주당이 제출한 관련 수정안 표결 자체가 시간 낭비라고 말했지만 같은 당 소속인 토머스 매시 의원은 아예 트럼프 대통령이 누군가를 보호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마조리 테일러 그린 의원은 에프스타인 관련 문의가 지역구 사무실에 백 퍼센트 수준으로 쏟아지고 있다며 지도부의 미온적 태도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상당히 감정적인 반응들이네요. 지도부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나요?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은 기자회견에서 무고한 피해자들이 이 차 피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신중한 공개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오히려 의원들에게 조심스럽게 말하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졌고 내부 갈등은 더 심화됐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이 문제를 적극 공론화하며 공화당을 압박하면서 지도부는 더욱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
에프스타인 사안에 수년간 지속되어 온 이슈인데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다시 불거진 배경은 뭡니까?
이번 논란은 트럼프 행정부 법무부가 에프스타인 사건을 사실상 종결한다고 발표하면서 본격화됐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공화당 내부, 특히 엠아가 지지층 사이에서 거센 반발이 일었고 일부 의원들은 대통령의 의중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메시 의원은 아예 이번 사안은 존슨 의장의 리더십에 대한 국민적 평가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슐레인 맥스웰의 증언 소환도 논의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공화당 소속 팀 버쳇 의원이 하원 감독위원회에 지슬레인 맥스웰 증언을 위한 소환장을 요청했고 이 안건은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위원장인 제임스 코머 의원도 가능한 한 빨리 소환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화당 일부는 이를 통해 사건의 진상을 밝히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쏠린 의혹을 방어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에프스타인 사건은 이미 사망한 인물에 대한 진실 공방을 넘어 미국 정치 내부의 권력 충돌과 진영 간 불신을 상징하는 이슈로 커지고 있습니다. 공화당 내 분열이 깊어질수록 이 문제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HTC 뉴스케치 이아람이었습니다.
에프스타인 문서 하나가 미국 하원의 여름 정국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진실을 밝히려는 시도인지 정치적 셈법인지 그 경계는 더욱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에프스타인 관련 스캔들로 압박을 받는 트럼프 대통령이 오바마 전 대통령을 반역죄로 지목하며 정면 공격에 나섰습니다. 그는 기자회견 중 오바마가 갱단의 두목이며 쿠데타를 주도했다고 주장했고 연방 요원들에게 체포되는 오바마의 가짜 에이아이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직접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성범죄자 엡스타인과의 관계를 둘러싼 논란이 커지는 가운데 관심을 오바마로 돌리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트럼프는 엡스타인 의혹은 마녀 사냥이라며 일축했고 별도로 연준 금리 인하와 양도소득세 면제 가능성도 언급하며 경제 이슈 띄우기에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킹 목사 암살과 관련된 에프비아이 감시 기록 등 기밀 문서 이십삼만 페이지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문건들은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법원 명령으로 비공개되어 왔던 자료들로 이번엔 존 에프 케네디, 로버트 케네디 암살 관련 자료와 함께 정보기관 협조하에 공개되었습니다. 킹 목사의 유족들은 아버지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대했고 일부는 이번 공개가 제프리 엡스타인 파일 공개 지연을 덮기 위한 정치적 의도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조카 알비다 킹은 투명성 차원의 긍정적 조치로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부분의 내용이 이미 알려진 사실과 중복된다면서 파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국경 수비대까지 동원해 미국 전역에 이민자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뉴욕, 캘리포니아 농장 등 국경에서 수백 마일 떨어진 도시와 지역까지 단속 범위가 확장되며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윤범 기자와 함께 이 사안 짚어보겠습니다. 김 기자, 국경수비대가 원래는 국경 지역을 담당하는 기관인데 도시까지 활동 반경이 넓어진 겁니까?
맞습니다. 전통적으로 국경수비대는 멕시코 접경 지역의 이천 마일 구간, 즉 텍사스, 애리조나, 뉴멕시코, 캘리포니아에 집중 배치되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로스앤젤레스 맥아더 공원을 포함해 뉴욕 법원, 캘리포니아 벤투라 카운티의 대마농장, 새크라멘토의 주차장까지 진입해 이민자 단속을 벌였습니다. 단속은 말을 타고 이동하거나 군용 차량을 활용하는 등 매우 군사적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게 법적으로 가능한 일인가요? 국경에서 수백 마일 떨어진 도시까지 들어가도 문제가 없는 건가요?
미국 법무부는 천구백사십육 년 제정된 규정을 근거로 국경수비대의 활동 범위를 미국 국경선에서 백 마일 이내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이 범위 안에는 미국 인구의 삼분의 이가 포함되는데요. 로스앤젤레스, 뉴욕, 마이애미, 시애틀 등 대부분의 대도시가 이 백 마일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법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로 이 범위를 적극 활용해 도심 단속까지 나선 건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이민 정책에 따라 이루어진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민단체나 법률 전문가들은 어떤 반응인가요?
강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하이오 주립대 법학 교수는 국경에서 쓰이던 헌법적 유연성을 도시까지 확장한 것이라며 무차별적 단속과 인권 침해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또 일부 법원은 이미 국경수비대가 합리적 의심 없이 체포한 사례에 대해 제동을 걸었습니다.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 동부 지역에서는 법원이 국경수비대가 무작위로 사람을 세우거나 체포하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경수비대가 원래 맡았던 역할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비판도 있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전직 국토안보부 장관이었던 재닛 나폴리타노는 이렇게 대규모로 국경수비대를 도시 단속에 동원한 사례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고요. 이전엔 이들이 마약 밀매나 인신매매 방지에 집중했다면 지금은 사실상 도심 내 일반 경찰처럼 활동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뉴욕 맨해튼 이민법원 근처에서는 하루 종일 국경수비대가 대기하며 아이씨이와 함께 이민자들을 체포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이민사회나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가장 우려되는 점은 시민사회와의 신뢰 붕괴입니다. 국경수비대가 도심공원이나 홈디포 주차장 등 일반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활동하는 공간에 군사복장으로 출현하는 것은 공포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영상 촬영을 하는 시민들에게 총을 겨누는 장면도 포착되면서 단순한 법 집행을 넘어선 위협으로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경수비대 인력 삼천 명을 추가 채용하는 예산도 통과시킨 만큼 이런 단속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전통적인 국경 감시 임무를 벗어나 도시로 진입한 국경수비대의 활동은 이민자 사회는 물론 미국 전역의 사법체계에도 적잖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국경을 넘은 경찰로 자리 잡을지 아니면 다시 본래 임무로 돌아갈지는 향후 트럼프 행정부의 기조와 법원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HTC 뉴스케치 김윤범이었습니다.
국경수비대의 도시 단속 확대는 단순한 법 집행을 넘어 미국 사회의 방향성과 이민정책의 본질을 묻는 질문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마르코스 필리핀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미국 필리핀 무역협정이 타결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는 오는 팔월 일일부터 양국 간 십구 퍼센트 상호 관세율을 적용할 예정이며 필리핀은 미국산 제품에 대해 무관세로 시장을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는 필리핀의 이십 퍼센트 관세를 경고했지만 협상 타결로 일 퍼센트포인트 낮춘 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군사 협력 강화도 강조했으며 조만간 시진핑 주석과의 중국 방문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천삼백구 점 육이 포인트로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사만 사천오백이 점 사사 포인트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만 팔백구십이 점 육팔 포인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최근 상승세를 멈추었습니다. 이날 증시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혼재된 가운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특히 제너럴 모터스는 예상보다 높은 분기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연간 사십억에서 오십억 달러의 관세 손실 전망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팔 점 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반면 일부 주택 건설업체들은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발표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한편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천삼백팔십이 점 칠이 원에 마감했습니다. 이는 최근 일주일 사이 최저치로 미국 달러화의 약세와 한국 원화의 강세가 반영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러시아 크렘린궁은 오늘 이번 주 열릴 삼 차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서 기적 같은 돌파구는 기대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포로 교환이나 전사자 유해 송환 정도도 성과로 본다면서 전반적 상황이 매우 복잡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과의 정상회담 가능성을 재확인하며 전쟁포로 납치된 아동 송환 등을 주요 의제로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측은 우크라이나가 푸틴과의 협상을 법적으로 금지한 상태라며 회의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북남 동부 도시를 대규모 공습했고 우크라이나는 드론으로 반격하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남부 라파의 야전병원 책임자 마루안 알함스를 위장작전을 통해 체포했다고 가자 보건부가 밝혔습니다. 알함스는 국제적십자위원회 아이씨알씨 병원으로 이동 중 병원 외부에서 체포됐으며 이 과정에서 현지 기자 한 명이 사망하고 민간인 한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아이씨알씨는 병원 주변에 심각한 보안 위협을 우려했고 더블유에이치오는 같은 날 이스라엘군이 직원 숙소의 창고를 공격하고 여성과 아동에게 대피를 강요해 남성 직원들에게 수갑을 채웠다며 강력 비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병원을 군사활동 은폐 장소로 활용한다고 주장해왔지만 위장병력 동원 체포는 이례적이라고 로이터는 지적했습니다. 블랙 사바스의 프론트맨이자 자칭 어둠의 왕자 오지 오스본이 오늘 가족 곁에서 영면했습니다. 향년 칠십육 세였습니다. 몇 주 전 마지막 재결합 공연을 마친 직후였으며 오랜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Iron Man, Paranoid로 헤비메탈의 초석을 다진 그는 솔로로 전향해 Crazy Train, Flying High Again 등의 히트곡을 냈고 엠티비 리얼리티 쇼 The Osbourne Show로 대중적 인기도 얻었습니다. 과거 약물 중독, 무대 위 일탈, 그리고 파킨스병 투병으로 끊임없는 논란에 휩싸였지만 그는 끝까지 무대와 음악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 부고는 박쥐머리를 문 남자로 시작될 것이라 했고 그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일상에 지쳐 여유를 잃었다면 단 오 분의 작은 실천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빅조이 프로젝트는 백육십구 개국 만 칠천 명에게 매일 하나씩 행복을 키우는 활동으로 이메일로 제공했습니다. 각각의 활동은 오 분에서 십 분 내외로 매우 간단했지만 참여자들은 스트레스 감소, 수면 개선, 삶에 대한 통제력 향상까지 경험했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기쁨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연습을 통해 기를 수 있는 기술이라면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일곱 가지 기쁨 스낵을 소개했습니다. 경이로움 느끼기, 감사 표현, 작은 친절 베풀기, 타인의 기쁨 함께 축하하기, 내 가치 성찰하기, 세상에 긍정 영향 남기기, 부정 경험을 긍정적으로 전환하기 등이 그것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이 더 큰 효과를 봤다는 점에서 연구진은 기쁨을 위한 실천은 사치가 아니라 회복의 수단이라며 모두에게 권장했습니다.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네요. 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이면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그날 그날이 일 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네, 오늘 여러분의 일 년 중에서 최선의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뉴스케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진행의 타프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